와, 이거 혼자 독식했으면은 요거 끼고 화살 하나 더 다 팔아야겠다. 아, 도요토미 이 새끼. 아, 빡치네. 이러면 애들 말도 많다고 했잖아. 아, 이래서 한 번에 몰아서 잡아야 되는데. 아, 씨. 개망했네. 병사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거. 날 따라와. 돌격해. 아, 이 새끼들. 아, 슈밤. 퇴각. 계속. 그러게요. 유일한 방법은 비로그인으로 보는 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애들 일로와. 싸워. 떠난다 하면 돼. 왜 싸우지? 이미 붙어서 마무리 지으려고요. 떠나도 되긴 한데 이미 붙었어. 얼마 남지도 않았고. 아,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 칼이. 마무리 지어서 못 깨기게 해야지. 포로대라 제발. 블라인드에서 계속 채팅 쳐가지고 강퇴됐어요. 자동 강퇴. 아, 탈출했네. 돈 더 되는 거. 이거 빼고 이거 빼. 됐다.
개불쌍해. 블라인드 된 것까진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날뛰어가지고 나가졌어. 아, 얘네 그냥 우리 순찰 돌고 있었으면 포로도 안 되는데 괜히 데리고 와가지고. 어차피 일본에 와봤자 이 근처로 와가지고 제가 막 하면 되는데 벌써 포로 하나 되겠네. 또 누구야? 이거 한번 써볼까? 숙련도 개낮은데? <laughs> 숙련도. 싸워 싸워. 이상해 무사시. 뭐하는 거야? 전승기념일부터. 와, 얼마야? 1, 10, 100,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6,000원? 개쩐다. 상품상인 3,500원이네 이것도. 뭐를 빼야지 돈을 다 받을 수 있을까? 이거 두 개 빼자. 무기. 주점. 포로상인 어딨지? 평양에 있나? 없어졌네? 그냥 팔아. 도부수는 업글을 해 바로. 편전사수. 평공기수 올리고. 얘네도 이제 다 없어져야 되는데. 캐시크, 중장기병, 경장기병 이런 애들. 얘네가 싹 다 없어져야 되는데. 도부수 상급 허생 500원. 괜히 죽으면은 신경 쓰니까. 몇 명이지? 174 1명에다가 무사시가 망가졌네. 얘도 순탈. 영주 어딨지? 영주를 때려잡아야 되는데. 여기 있다. 아, 업글하고 수비병으로. 일단 이거 한번 싸우고. 얘네가 기어 나오면은 다 때려 죽여야 돼. 숨었나 이 새끼? 나와 엄마. 클릭해야 돼.
기병 앞으로. 앞으로 가고 있나, 기병? 기병 돌격해. 궁병이랑 보병은 개많네. 기병이 58명. 그리고 말이 죽어서 지금 절름발이 된 것 같은데? 맞죠? 느려졌는데 속도가? 느껴지나요? 느려졌는데 속도가? 아까 이렇게 느리지 않았는데? 1번 돌격, 2번 돌격. 싸먹어. 거의 다 잡았네. 지금 10명, 7명, 6명, 5명, 4명, 3명. 끝났다 이제. 다 잡았고 3명 죽었어요. 3명 죽고 다 잡았네. 아, 포로를 잡아야 되는데 영주들을. 그래야지 힘을 못 쓰는데 계속 도망가네. 영주 지금 3명, 3명 되나? 3명, 3명일걸요? 벨비스랑 버나 그리고 모치츠키? 모치츠키? 여자애 한 명 있는데? 걔도 안 보이네. 걔 포로 잡혔나? 도부상급 평공기수 올리고 조선으로 돌아가자. 어? 부산성 살아있네. 이거 먹어야겠다. 버나 아직 살아있고. 방호 좀 팔아주고 다음에 주점 위에 또 갔다 와야겠네. 어? 스파르타쿠스다. 돈 얼마 있지? 3만원일 텐데. 영주 이거 하나 또 만들까요? 3만원인데? 아, 머리 아프다. 3만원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수비병 도부수 넣고 도부수, 너, 변전사수, 사수. 영주각임? 그래, 영주 있으면 좋지 뭐. 멀리 보자. 내일 봐야겠네. 오늘 말 걸어서 평양 가서 팔고. 주점. 포로상인 있나? 여행자, 시장, 상품상인. 님 국고에 얼마야? 얼마 쓴 거예요? 10만원 쓴 건가? 두성리는 축복이 안 뜨네. 계속해도. 다테 마세모네. 이렇게 깨작깨작 덤비는 애들 다 없애버려야 되는데. 또 일로와. 바다 건너가나? 151명. 일본 마을 터셈. 일본 마을이요? 털면 돈 주나? 기병 돌격. 아, 끼고 있는 거 이거 팔아야 된대. 계속 끼고 있네. 이거 한번 써보자. 뭐 찌르기밖에 안 돼? 와, 말 또 쓰러졌어. 아, 슈발놈들이. 죽어버려. 6명 사망. 치료하고.
다 돌격해. 이거 탈 수 있나? 다 죽여버려. 됐나? 다 정리됐나? 오케이, 포로 한 마리. 대포, 사무라이. 상급? 이거 잠깐 빼봐. 상급 더 좋은가? 돈 엄청 버네. 3개 팔고. 좋아. 포로도 하나 얻었으니까 됐고. 히로시마성. 뭐야, 벨비스? <laughs> 12명? 말상인. 그나마 있는 게 말상인데 여기도 돈이 없네. 너무 너무 털고 다녀서. 방어구, 무기. 아이템 파는 것도 이제 일이네요. 스파르타커스 다시 말 걸어. 오케이, 고용했고, 포로 다 팔고 떠난다. 평양 정착시키고 상품 다 팔아. 얼만데? 와, 엄청 비싸다. 조총 빼고 이거 팔아. 3,000원 벌고, 방어구에다가 조총 2개 팔고. 강화된이야? 아, 축복이 없어. 축복이. 축복된을 껴야지 날라다니는데. 스파르타쿠스 의사소통 할게요. 또 키스 작업하고 올려야겠다. 입술의 키스 작업해서 얘도 마을 하나 줘야겠네.
창 줘요. 창? 잠깐만요. 장비. 요거? 줬어요. 꿰뚫는 창. 그리고 내 말 죽었나 보다. 절름발이에서 또 타고 다니다가 죽어버렸네? 주마 껴, 그러면. 40. 업그레이드 해주고 다시 스파르타쿠스. 방에? 방으로 데려가기. 다 깎였는데? 40에서 5로? 방에 데려가기 안 좋은데요? 안 좋아. 이거 뭐야? 이걸 빼라고? 휘두르기, 찌르기. 얘가 뭔데? 기술, 포람, 장비, 작은 방패, 펄럭. 아, 설득이 낮아서. 잊혀진 왕의 꿰뚫는 창. 아까운데 얘 주기? 어차피 얘 그냥 걸어다니는 영주 아니에요? 키스 작업하면 되지. 81, 97, 이제 100이다. 이거 이제 다 없애야 되는데. 영지 어디 주지? 충주 가져라. 애들 좀 더 고용해주고.
돈이 조금 깎였네? 근데 뭐 금고에 돈이 있으니까. 누가 포위했어? 호였나? 벨비스의 부대? 김시민? 바다 건너가자. 오케이, 덤벼. 이건 뒤로 빼. 기병만 돌격. 벨비스 개 그지야. 계약해. 기병 61명. 벨비스 너무 약해요. 뭐야 이거. 얘네 병사 다 이거네? 더러운 병사들. 죽여. 죽이고. 얘네 뭐야? 빠져나가자. 위험해. 그쵸, 버나는 부하 많던데 이상해. 괜히 그걸로 영주 만들었나봐요. 별로 좋지가 않아. 이제 다 돌격해라, 나머지 애들도. 드래곤 모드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읽을 수 있는 영어네. 36명 남았고. 홈브 모드입니다. 요거 잡고. 또 있나? 저쪽 방향. 뭐야, 왜 죽었어? 아, 적군이었나? 나이스. 또 포로 좀 잡고 싶은데? 너도 일로와. 너도 포로야. 근위대 뺐고, 이모탈, 맘루크, 낙타공수, 사무라이, 대포. 또 있나? 비싼 애들? 상급, 사막전사.
노예가 붙은 건 안 좋고. 승병, 자경단, 야리, 유미, 경비대. 애매하네. 다 이제 나머지는 싸구려 애들이야. 님 보병 키울 거임? 아니요, 전부 다 기병으로 만들어요. 전부 다 기병으로. 일단 일본에 있는 영주들이 수가 확 줄어야지 내가 먹기 편한데, 관리하기가 편하고. 새끼들이 포로가 안 돼서 포로가 돼야 되는데 아이템 다 팔았지. 여기까지 팔어. 렉업한 소리 들린 것 같은데? 포로 중격자 팔고 렙업했죠. 나이스. 체력 하나 찍고 설득 하나 찍고, 설득 이제 3이네. 그 다음에 수비병에서 얘네들 다 빼주고. 갑자기 빨라지는 거? 필드 이속? 컨트롤 플러스 스페이스바 누르면 빨라져요. 평공기술 상급 주점. 포로들 다시 또 팔아주고. 뭐야, 다 팔아 한 번에. 3,000원 벌었고. 여기에도 포로가 있나? 포로 있으면은 안 넣어놨네 애들. 또 적군이다. 아, 몰랐어요 여태? 여기 포로에 포위해. 다 덤벼. 다 죽여줄게 혼자서. 일당 100이다. 이거는 돈 주고. 나와 나와. 200명 300명 다 덤벼. 도시는 거의 님 먹고 성은 님 영주 주셈. 오키오키. 베이토스트님 어서오세요. 얘네 안 나오나? 여기 한 200명 있는데 이 안에? 수비하고 있나 보네. 너네 안 덤비니? 일본 애들? 드디어 나왔군. 가까운 부대 237명. 나이스. 기병 돌격시키고 보병 궁병은 좀만 앞으로 가자. 대기시켜놔. 보병 궁병.
한 요 정도는 와야 되지 않을까? 우리 애들. 일로 와. 여기 딱 서있어. 돌격해. 잡아주고. 미니맵 보는 거는 원래 백스페이스바? 글 지운 거, 글 지울 때 쓰는 키 있죠. 그걸로 돼 있고, 편하게 쓰려면은 키 바꾸는 게 좋아요. 손가락 근처에 있는 키로. R키를 만약에 안 쓰신다면은 R키로 써도 되고 V키 해도 되고. 빠져야겠다. 전 미니맵 안 보고 여태까지 했거든요. 아, 미니맵 안 보고? 굳이 뭐 G 안 할 거면은 안 봐도 되겠는데, 보는 것도 또 재밌죠. 그리고 도시를 먹으려고 계속 성이랑 <laughs> 먹으려고 하는데 애들이 계속 나오네. 포로를 잡아야지 날 막는 애들이 없는데. 요거 다 뺐자. 기병이 지금 30, 40, 40명? 사수 모여있고. 아, 뭐야, 여기에 모츠츠키 잡혀있네? 볼모로? 이런. 마을을 갔다가 올까? 어떻게 할까요? 포위를 계속해? 아니면 갔다가 와? 어떻게 하지? 아, 무사시. 여기에 애들 오라 그래. 여기 애들 오라 그래. 기다려. 애들한테 바톤 터치하고 나 팔로 갔다 오면 되지. 일로 와.
포위를 포기한다 하고 번화, 새로운 임무. 혼부는 모드가 세 가지인데 혼부 1, 오리지널 혼부, 혼부 개조판, 환인? 오리지널이요. 환인의 후예 말고. 아, 이거 그걸 못하네? 가조? 가조로 해야 돼요? 새로운 임무. 어디로 가죠? 평양 한성인데? 마을 주위의 침투. 상관없어. 순찰. 순찰 아니고. 강한 적. 좋을 대로 하시오. 돌려? 얘 어차피 지금 저 따라오는 거 아니야? 맞죠? 얘 나 따라올 텐데? 벨비스는 뭐야? 에이씨, 얘네 쓸모없어. 그냥 알아서 그냥 수비하라고 놔두고 나 혼자서 해야겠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얘네가 상대